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깊고 섬세한 귀 청소 ASMR을 통해 여러분께 최고의 휴식과 편안함을 선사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루의 피로와 긴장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오직 소리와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부드럽고 조심스러운 움직임, 미세하게 들려오는 사운드 하나하나가 마음과 몸을 천천히 이완시켜 줄 것입니다. 이번 귀 청소 ASMR은 단순한 소리 자극을 넘어 실제로 귀 건강 관리와 청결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전문적인 도구를 사용해 귀 안쪽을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섬세한 brushing 소리, 가볍게 스치는 면봉의 마찰음, 그리고 조용한 환경 속에서 들려오는 미묘한 소리들이 깊은 몰입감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소리들은 뇌를 안정시키고 자연스럽게 긴 호흡을 유도해 수면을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귀 청소 ASMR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불안감을 줄이며 불면증 완화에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귀 감염 관리 이후의 결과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청결해지는 과정을 시각적으로도 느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자극 없이 차분하고 부드러운 흐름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착용하시면 더욱 깊고 입체적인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 사용된 귀 청소 도구와 ASMR 촬영 장비는 고품질 제품으로 깨끗하고 선명한 소리를 전달하기 위해 세심하게 선택되었습니다. 이러한 장비 세트의 가격은 브랜드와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전체 ASMR 귀 청소 촬영에 사용되는 장비 비용은 약 800달러에서 1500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감도 마이크, 전문 조명, 위생적인 귀 청소 도구까지 포함된 가격이며 보다 깊은 사운드 퀄리티를 원할수록 비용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되는 소리의 질과 몰입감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귀를 청소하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돌보는 일을 잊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용한 소리와 함께하는 시간은 스스로에게 주는 작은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소리에만 집중해 보세요. 머릿속 복잡한 생각들이 서서히 사라지고 편안한 평온함이 찾아올 것입니다.